나도 이제 들깨 빌 때가 돼가네요. 옥수수는 다 따먹었고, 이게 뭐라 그러더라? 이게 뭐라 그랬지? 어? 아, 야콘. 야콘도 잘 크고 있고, 이제 고추는 이제 뭐 거의 또 끝나가네. 올해 농사를 아주 희한하게 짓는 바람에, <laughs> 김장무하고, 이쪽에 알타리무, 그거 하고, 갓도 조금 심어놨고, 우리는 갓을 김치에다 많이 안 넣어요. 그래서 조금 심어놓고, 배추. 이거 농약을 쳤는데, 내가 딴 거에다 신경 쓰다가 그만에 농약을 너무 많이 쳐놓은 거야. 그래갖고 저렇게 이파리가 노릇노릇하게 <laughs> 변해버렸어요. <laughs> 올해 여기다가 모르고 거름을 엄청나게 세게 한 거예요. 저쪽에서 거름을 싸게 사다가 그거를 모르고서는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이게 작물이 잘 안 됐어요. 그래서 관리를 잘 안 하고 바빠갖고 관리를 안 했더니 여기 풀수풍이 돼버렸네. 올해 이제 저기를 다 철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입으로 돋은 거고, 우리 집사람이 상추하고 아욱 심어놓은 거. 감자를 캐고 났는데 감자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대충 캤더니만 감자가 또 꽃이 폈어. <laughs> 이제 고구마를 캘라래요, 오늘. 고구마 몇 부레기 심어놨는데, 고구마도 저쪽까지 쭉 심었었죠. 근데 여기 다 죽어가지고 여기만 살아서 이제 여기만 키운 거예요. 요즘에는 애들도 고구마를 안 먹어. 그래서 우리도 노인네 둘이서 먹는 거죠, 이제. <laughs> 고구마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사람은 여기서 이제 고추 따고 있고, 저는 이제 이거를 다 제거를 해서 집사람이 이제 고구마 캐기 쉽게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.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순 잘라 놓으면 집사람이 이제 캐기가 쉽겠죠. 이 낫은요, 이게 낫을 잘라서 만든 건데, 풀 있잖아요. 여름에 풀 김 매고 할 때 딱딱할 때 나쁘잖아요. 이걸로다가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 날을 싹 갈아서 이걸로 이렇게 툭툭툭툭 치잖아요. 잘 잘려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. <laughs> 살아있어요. 이 밭에, 고구마 밭에 비닐을 일단 걷어냈는데요. 고구마 좀 보세요. 어우, 야, 이게 진짜 뭐 애들 머리통만 하다 그러더니 진짜 그러네. <laughs> 야, 고구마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아, 색깔 기가 막히게 좋다. 이제 본격적으로 캐보겠습니다.
그치, 뭐 우리 먹을 거만 있으면.
고구마가 이렇게 자랐습니다. 와, 잡아봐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우와, 나 농사 이렇게 짓는 사람이야. <laughs> 우와, 여기도 또 한 뿌레기가. 아, 우와,
그건 좀 많이 달렸다. 반대편이 더 보기 좋은데?
이쪽이, 어우, 야, 이건 예술이야, 이거는. 이건 농사가 아니라 예술이라 그러는 거야, 이거는. 와, 이것도,
뭐 이렇게 무거워?
와, 와, 캤어요. 와, 이랬습니다, 고구마가 올해. 와, 씨. 얘는 완전히 꽈배기네?
어디가 또 있다는 거야?
응?